콩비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물고기 키우기입니다. 네, 아, 어렸을 때 컴퓨터 시간에 하던 그 동심의 그 게임. 정말 힐링을 위한 그 게임이죠.
이거 계속하면 헬이잖아요.
맞아요. 뒤로 갈수록 헬이라는 거. 음, 써서 죽이고. 아, 옛날에 많이 했죠. 네, 우리는 이미 설명을 보지 않고도 몸이 알고 있어요. 그 어린 시절 한글화는 없었습니다. 모두 그냥 느낌으로, 감각으로 알 수 있었죠. 애들 배부른가 보네. 야, 배가 불렀냐? 먹어라. 얘들아, 많이 먹어야지. 많이 먹어야 크지. 무럭무럭 자라렴. 야, 동전 줍기 벌써 귀찮은데 이거 어떡하냐? 뭐야 이건. Danger. 어, 저기 나온대요. 저기 나오면은 공격하는 거.
설마 이 게임으로 누
아기들이 죽기 전에. 야, 오바야! 구석으로 몰아야 된다고? 이야, 이걸 훈수가? 여러분 보셨죠? 제가 이래서 오래된 게임들 안 하는 거예요.
정신이 아니라 분신 같은데.
이걸 훈수하네. 스타 같은 거 해봐. barrack 그렇게 짓는 거 아닌데. 아, 빌드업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학생 때 그냥 이거 알 다 키우면은 수족관 리셋되잖아. 그거 아까워가지고 아, 다음으로 넘어가기 싫다 이러면서 그 한 시간을 마무리하기도 했지. 많이 키웠다 이러면서 뿌듯하게 오늘 한 시간은 이거면 됐다. 누가 내 영업장을 망치려고 오는 소리가 나는데. 오지마. <laughs> 야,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 아유, 잠만. 얘들아, 손이 아파. 얘 뭐였지? 아, 애기 낳는 애였지? 자, 앞으로 너희들을 돌봐주실 분이야. 뭐야? 아니, bonus round, collect, many. 뭘 모아? 어어, 야, 야, 어떻게? 아니, 이거 눌러서 먹는 거야? 바가, 보통 바가지로 움직여서 먹지 않냐?
희숙, 희숙.
힘들어지는데? 점점 힘들어지는데, 헬파티인데? 어, 어, 힘들어. 개. 얘 뭐지? Heavy damage to enemy. 바닥으로 유인하면은 세게 때린다. 뭐야 이건? 아, 이건 뭐야? 야, 소리 엄청 커. 우리 개, 개 친구가 있어 살았잖아. 개 녀석이라 불러야 되는지 개 아이라 불러야 되는지 <laughs> 뭐라 불러도 이상해서 고민을 하다 말하게 되네. 꽃게랑 같이 생겼다. 와, 힘든데?
이 형 분명히 힐링게임 한다 했던 거 같은데 왜 전방보다 더 빡겜하는 거 같아 보이지?
야, 장난 아니야. 숨도 못 쉬겠어 지금. 어, 돈 빨리 떨어지게 한다고.
솔직히 우리 꽃게랑
솔직히 우리 꽃게랑.
잠시만요, 사장님.
오빠 버리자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분이 얼마나 백 원짜리를 낳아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데. 진주 버리자고? 무슨 소리야. 이분이 얼마나 어? 삼백 원짜리를 낳아주는 위대하신 분인데. 아 진주 좋은데 이거. 아 진주 좋은데 이거. 아 진주 좋은데 이거. 꽃게와 함께 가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저 아이가 노래가, 노래를 부를 때가 됐는데. 그렇지.
통영 내일 오른팔 근육통 생길 것 같아.
전쟁이다. 난 이 정도의 오른팔에 근육이 생기지 않는다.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지. 아유 잠만 얘들아, 손이 아파 벌써부터. 자, 재밌었습니다. <laughs> 동심의 게임은 여기까지가 좋은 것 같아. 동심이잖아. 동심이어야지. 여기서 더 열심히 하면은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성숙해져. 여기까지 합시다. 재밌었습니다. <laughs> 유바.